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부분 변경 코나를 보러 왔고요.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하이브리드는 외관적으로 차이점은 일반 저쪽에 있는 일 점 육 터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보시면은 이 신형 코나의 디자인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달라졌죠. 그리고 램프류가 모두 엘이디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건 지금 주간주행등이고 밑에는 이제 전조등을 켜놓은 건데, 주간주행등 자리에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안개등도 저 밑에 붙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뭐가 생겼군요. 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 엘이디 테크 현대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 옆에서 보면 그릴의 라인도 좀 달라졌어요. 예, 좀 똑 떨어지는 것 같이 바뀌었죠. 휠 아치 쪽은 전형적인 그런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이전 코나도 이랬었죠. 그리고 뒤에서 볼 때도 차이점이 생겼는데, 음, 지금 방향지시등이라든지 리어 후미등 같은 경우도 모두 엘이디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방향지시등이 지금 가까이서 봐서 그런 것 같은데 엄청 밝으네요. 최근에 봤었던 자동차 방향지시등 중에 상당히 밝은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얘도 밑으로 내려앉긴 했어요. 분리가 되면서 디알엘이 이렇게 들어가고 밑에 방향지시등이 붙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연비는 복합이 십칠 점 사나 되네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볼 경우에도 코나 하이브리드의 인테리어를 보여드리기 전에 시트를 좀 먼저 보겠는데, 시트는 지금 달라진 부분은 크게 눈에 띄진 않아요. 쿠션은 여전히 좀 탄탄한 그런 쿠션이고, 그리고 사이드 bolster도 꽤 튀어나와 있습니다. 허벅지 받침도 마찬가지고, 만져보면 근데 별도의 어떤 프레임은 없네요. 사이드 bolster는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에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풀 디지털 방식 계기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도 엄청 커졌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하이브리드만의 메뉴가 생겼습니다. 차량에 가면은 환경차 메뉴죠. 그래서 관성주행 안내, 그리고 사운드로도 알려주죠. 관성주행 할 때. 그리고 안내 시점이라든지 이런 메뉴들이 들어갔고, 기어 노브 주변은 달라진 거 없어요. 열선 삼 단계, 통풍 삼 단계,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지금 벽이 바로 뒤에 붙어 있어서 제한적이긴 한데 화질이 썩 좋은 건 아니네요. 음, 계기판에서도 다양한 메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에너지 흐름도도 볼 수가 있는데, 예, 여기서 이제 앞에 모터와 배터리 간에 이제 주행 간에는 저런 흐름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여기 driver only 버튼도 갖추고 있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갖췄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포트하고 십이 볼트 시가잭도 갖추고 있고 유에스비 케이블 포트도 있고요. 이 walk-in 요 버튼도 갖췄어요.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을 이렇게 쉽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건 한번 쭉 보여드리겠는데요. 전에 이제 베뉴를 내놓으면서 현대차가 처음 선보였던 이런 액세서리죠. 반려견도 정말 라이프스타일이 되면서 펫 패키지들. 근데 이 실물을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걸 뭐라 그러더라? 하네스라고 하던가. 이거 개가 차는 거, 예, 이렇게 차는 거죠. 이런 종류가 많이 있다는 거고, 이거는 뭐더라? 이게 tether라고 하나? 안전벨트에 다는 거 있죠. 이건 근데 그때 있었던 건데 디자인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여보시게 챙겨가게, 밥 드시게, 개 밥그릇, 개 밥주머니인가 봐요. 그리고 이건 사료통. 아, 이걸 컵홀더에다가 <laughs> 꽂을 수 있는 사이즈군요. 그리고 이런 파우치도 있고, 여긴 그리고 티엑스 액세서리들인데 지금 보면 얘는 브레이크 패키지고, 그리고 이것도 도색한 캘리퍼하고, 또 이거 롤스로이스처럼 안 돌아가는 거 있죠. 보시면 그냥 차는 돌아도 얘는 계속 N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프링도 N 퍼포먼스 서스펜션 스프링이라고 써 있고, 그리고 쇼크도 마찬가지고요. 이 매트가 보니까 저 순정 매트보다 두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카페트까지는 아니어도 꽤 이 매트는 좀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